법치주의의 성역에 있는 집단이 국민입니까? 판사님, 검사님들입니까?
법관으로서의 어떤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일선 법관들의 목소리나.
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지 말도 안 되는 헛소리하는 천대엽을 참교육하는 추미애 위원장.
가르마가 왼쪽이어서 가르마 방향이 틀리다라고 김학의를 부정한 김학의 사건이, 김학의는 죄를 짓고도 형, 억울하다며 형사보상금 국민 혈세로 어, 받아갈 권리가 생겼어요. 지금 이 김학의 판결로 인한 것은 누가 책임지고 감당합니까?
법의 곡제가 왜 필요한지 보여주는 김학의 사건과 내란재판.
내란 사태, 내란범에 대해서 위법성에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사법부의 인식 수준을 보고 사법부가 아무런 피해가 없었어요. 사법부가 아무런 기여도 안 했어요. 사법부가 광장의 고함 소리마저 외면했습니다. 사법부 독립을 침해한다 하는 협방의 엘리트 같은 인식 속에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. 입법부가 가만히 있는 게 상식이겠습니까? 국민이 볼 때 부당한 사회 상식에 어긋나는 판결을 번번이 하시는데 법 왜곡죄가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법대 위에 앉아 계신 분들과 국힘당만 법 왜곡죄를 반대하는데 이 도도한 물결을 거스를 수가 있겠습니까?